중국어에 취하다. 중국어는 역시 만취인차이나. 십이월 삼십일일, 아, 올해의 마지막 날 만취인차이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청난 상상 초월 천하제일 중국어 엄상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상하이 오구이 상해 거북이 이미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민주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빙고 시다 김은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어, 이제 마지막 날이고 해서 좀 길게 하는 것보다는 올해 이제 참석한 우리 크루님들이, 어, 올 한 해 동안 뭔가 좀 아쉬웠던 점과 내년에는 또 이런 걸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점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보고, 얘기를 해보고 오늘 방송을 마무리해 볼게요.
네. 음. 네.
좋아요를 누르다.
点赞。
여러분들도 방송 보시고 팟빵이나 우리 유튜브 댓글에 여러분들이 아쉬웠던 점이나 또 내년에 신년도 계획을 중국어로 한번 이렇게 같이 남겨보면은 또 같이 서로 좋은 교류의 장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 빙고 시다님부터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실래요?
네. 저는 어, 원래 올해 한 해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더 사랑하기가 목표였는데 이제 매번 사랑하는 사람한테 더 쉽게 화를 내고 그렇게 상처 주는 제 모습이 너무 많이 후회되고 아쉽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明年 내년에는 먼저 저를 먼저 사랑하고 先先爱自己 그다음 그 다음에 남을 사랑하고 才可以爱别人.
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더 존중하고 더 인내하고 싶습니다. 多尊重,多忍耐.
음, 多尊重别人, 타인을 더 많이 존중하고 또 忍耐 많이 또 인내하시겠다고요.
네.
화가 다혈질이신가 봐요.
네, 맞아요.
오, 그래요?
화를 아주 잘 냅니다.
네. 아무튼 좋은 말이네요. 그러니까, 어, 나도 사랑하고 남들도 사랑하고 그리고 많이 또 인내하고 또 아까 마지막에 뭐였죠?
음.
존중, 인내.
존중.
네.
아, 존중. 아, 좋은 표현입니다.
존중.
내년에 꼭 소원 성취하시고요. 이 일월 달에는 또 더 재밌는 방송으로 같이 또 우리, 우리
감사합니다.
기대합니다.
또 애청자 여러분들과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많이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大恩不言谢。
네.
좋아요.
그다음 이번에 우리 또 민주쌤은요.
어, 저는 그 올 한 해 시작할 때는 항상 그러니까 매년 신년 계획을 세운다고는 세우는데 저는 매번 그런 것 같아요.
음.
계획은 딱 세워놓고 왜 우리 작심삼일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딱 떠오른 한마디가 매번 생각하고 있는 한마디가 三天打鱼两天晒网.
그렇죠. 음.
뭐 삼 일 동안 물고기 잡고 어, 이틀은 그거 그물 말린다.
그렇죠. 하다 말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 하다 말다 하다 말다.
아,
예, 그거 그게 후회가 되고 그래서 좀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기로 했어요.
음.
그냥 그거를 하지 말자. 不能在三天打鱼两天晒网요렇게 생각하죠.
그렇죠. 다시는 더 이상은 이제 三天打鱼两天晒网 하지 말자.
네.
음.
아니면 요즘에 책 제목 중에 그 작심삼일 뭐 백 번 하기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네.
아,
<laughs> 맞아요.
네, 뭐 열 번 하기인가 백 번 하기인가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들어봤어. 네, 뭐, 뭐 <laughs> 꾸준히 네, 작심삼일 하겠습니다.
그래도 내년에 이제 꾸준히. 예, 예.
꾸준히.
挺好的。
자, 이번에 우리 미애님은 또 어떠세요?
저는 올 하반기에 좀 허리가 아파가지고 운동을 많이 못했어요.
맞아요.
음.
새해에는 등산도 많이 하고 요가도 많이 하고 나머지 거는 별 계획이 없어요. 그냥 물 흐르는 대로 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laughs>
음.
네.
多做户外活动，然后跟水流一样过日子가 목표입니다.
예. 야.
너무 멋있어요.
그래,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앞에 방송에서도 계속 얘기했던 佛系, 예.
옷이.
멋이.
어떤 욕심 없이, 예, 물처럼 구름처럼 바람처럼 이렇게 살아간다.
아, 이거. 네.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뭐 아는 분들 아시겠지만 건강 관리 잘 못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일단은 多注意身体健康,
음. 음.
음.
건강도 많이 좀 챙기고, 그러려면 어,锻炼身体,多锻炼身体, 운동을 좀 많이 해야 되겠어요. 아까 말씀하셨던 뭐 등산, 또 요가 또 해보고 싶지만, 예, 되게
요가 근데 좋아요. 남자,
네, 네,
좋대요.
남자한테.
네.
응.
그래서 그런 것도 앞으로 좀 해보고, 지금은 일단은 그래서 많이 좀 걷고 뛰고 매일 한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 걷고 뛰고 자전거 타고 하거든요. 자, 요 내용을 들으셨는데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떤 또 아쉬운 점, 아쉬웠던 점과 또 신년 계획이 있는지 우리 댓글로 같이 참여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내년에도 우리 만취인차이나는 또 더 재밌는 내용으로 계속 진행되니까요. 새해 방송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신년 인사는 우리 다 같이 新年快乐 恭喜发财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新年快乐，
新年快乐恭喜
快乐，恭喜发
恭喜发财，
发财拜拜。
财，拜拜。
拜拜。
좋아요를 누르다.
点赞。